여기도 올라가려면 올라가겠네, 이 차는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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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대박.
백 킬로미터 남았어! 어! 대박이다, 근데 진짜.
적은 비용으로 큰 효과를 내기에는 좀 힘든 거고, 어느 정도는 투자를 해줘야지 전천후 다 만족할 수 있는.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야, 지프가 엄청 많다, 그치? 다 어디 가셨나 본데?
계신가요? 사장님.
아, 그럼 사공을 가야 되나? 왜 저게 작아 보이지?
우와.
이야.
안녕하세요.
캠댕이, 캠댕이. 꼬라. 꼬라. 사람들이 막, 막 검색해보고 뭘 사야 될지 검색하잖아요. 저 한 번도 안 했어요. 그냥 믿고 온 거예요.
아, 이거 부담인데?
전 범버, 전 범버 이름도 모르고.
<laughs> 뭐 보니까 이제 캠핑 위주로 많이 가잖아요.
네네네.
저 노지도 많이 갈 거고, 이제 그에 걸맞는 세팅으로 컨셉을 잡아서 하는 걸로.
맞아요. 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인접을 하게 되면은 이 바퀴와 바퀴 사이가 이렇게 가까워지거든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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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그거를 이제 조정하실 수 있는 장치 중에 하나를 암대라고 하는 거예요.
음.
왜 팔암대냐 하면은 여덟 개가 들어가서 팔암대라고 하는 거예요.
아.
랭글러들은 기본적으로 다 달려는 있는데, 예, 다 달려 있는데 내구성이 좀 약하죠.
아, 암대가 있어요, 차에. 아.
예, 그래서 이제 튜닝하면서 강성으로 바꾸면서 업그레이드를 시키는 거죠.
아. 아. 암대는 탱크샵이 유명하다.
예, 탱크 사장님하고 치, 탱크하고 친해요.
아, 그래.
네.
아, 그래요? 아, 이런 거, 이런 거. 암대는 그 탱크라는 곳이 엄청 유명하다고 해서.
야, 민태가, 야!
아, 죄송합니다.
컷 시켜봐. 내가 항상 하는 말이 있는데, 여자는 빼, 남자는 휠.
네. 아, 아.
그쵸, 중요하죠.
비드락.
비드락.
남자는 무조건 비드락. 그래서 남자들 용어 비드락이냐? 예.
그 다음에 휀다.
에피센.
휀다. 네, 휀다 중요해요.
휀다 중요하죠. 휀다.
네.
휀다는 취향과 종류가 좀 많아져가지고 이제 그래도 우리는 합법적으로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그쵸.
네, 그래서 이제 순정 휀다에다가 덧붙이는 타입이 있고, 통으로 교환하고, 통으로 교환할 때 하이탑으로 가는 때가 있고, 예, 그래서 이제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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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휀다는 그 킴스커스텀 게 이쁘더라고요.
킴스.
이거 저기 여기서 이 말 쓰면 안 돼요. <laughs> 농담이에요, 농담.
킴스. 민태가! 빨리 와봐! 탱크섭도 다 나온다. 오늘 어디까지 나오나 보자. <laughs> 되게 웃긴 게 뭐냐면은 휀다가 랭글러의 언제서부턴가 얼굴이 됐어요.
그쵸, 맞아요.
우리가 다 만들어주고 킴스 휀다를 꼽는 순간 저 차는 킴스 차가 되는 거야.
킴스차가 되는 거예요. 아, 근데 하이탑 펜다도 많이 하던데.
그렇죠, 하이탑.
예.
자세도 좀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네.
자세.
무조건 자세예요, 저희는. 트렁크를 닫으면은 내려가 있어서 들고 딱 닫아야 돼요. 그래서 그걸 해야 돼요. 트렁크에다가 납질, 나, 납인가 그거 뭐지? 단단하게 하는 거? 그거 강, 강, 강하게 해주는 거.
아, 강성 힌지.
예, 예.
네. 강성 트렁크 힌지.
네.
풀 세팅이네.
그거 해야 돼요.
또 다른
윈치는 전 필요 없잖아요. 아직 제가 그 제 수준에서 윈치 뭐 돌도 안 밟아봤는데.
아니에요. 그래도 윈치는 해놔야죠. 윈치 있어야지.
윈치가 뭐예요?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뭐 어디 이렇게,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렇게 줄 빼가지고 이렇게 잡아당기는 것도
아,
머플러 뒤에 듀얼, 듀얼, 듀얼.
줄 머플러.
네네.
더블로?
어.
그냥 모양으로?
그리고 또 뭐
모양으로.
어, 모양으로.
모양으로
근데 연기는 양쪽에서 나와야 돼요. 하나에서 나오면 그거 모양 없어. 어. 어, 연기는 양쪽에서 나와야지.
가능해요? 이게 가능해요?
가능하죠.
어.
오, 연기만?
네.
<laughs> 어, 연기 연기.
연기만 뭐지? 스모그야?
아, 그리, 그리고 이거, 이거요.
아, 스노클.
예, 이거 해야 돼요.
아, 위쪽으로?
음, 이거 해야 돼. 아, 너무 싼 말처럼 말한다, 그치?
우리 이대로 나가는 거야?
진짜 이대로 나가야 돼.
아, 그래? 아, 오케이.
<laughs> 아, 난 이 튜닝이 난 가성비가 계속 나왔으면 좋겠다.
이건 절대 가성비가 나올 수가 없는 그런. 지금 보여요. 한 페이지가 다 채워지고 있어요. 네, 대충. 네. <laughs>
아, 그리고 또 여쭤볼게. 저는요, 이게 진짜로, 진짜로 제 차가 문제 있는 건지, 저는 순정인데요. 물론 핸드폰을 보면 안 되고 운전만 해야 되는데 한눈 판 사이 차가 계속 일로 가고 절로 가고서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아, 그거는 일단 타이어. 아까 우리 온 줄 알았어. 소리 듣고. 저기서 또 우두두두두두 하고 노라고 했더니, 야, 우리 오면 안 되는데 또 누가 오냐?
아, 네. 아, 네네.
이러면서 <laughs> 딱 알았어요. 그래서 타이어가 지금 봤을 때 소리만 들어도 지금 편마모 때문에 쉬운 예로 타이어가 이렇게 일자로 있어야 되잖아요, 지면에.
네.
근데 지금 요렇게 돼 있다 쳐요. 얘가 접지될 땐 일로 가려고 그러고, 얘가 접질될 땐 일로 가려고 그러고 이러는 거지.
우두두두두두두.
아, 그것 때문에 뭐.
그렇죠. 그거를 방지하는 방법이 뭐냐면은 좀 귀찮긴 하는 거지만 수시로 공기압 체크, 그 다음에 로테이션이라고 해서 그 위치를 바꿔주는 거예요.
아, 아, 아.
네, 타이어 위치를.
타이어 위치를?
그렇죠.
제가요?
아니지, 여기 샵에 와가지고.
샵에 와서 이제 뭐 이런, 이런 거 이제 와서 사장님 한번 로테이션 해주세요.
그렇죠. 이걸로 되는 부분이에요, 인사가?
로테이션만.
이 커피 한 잔으로는 힘들고.
그치, 컵 한 잔은 힘들 수도 있지.
예. 아니, 농담이에요.
아, 진짜요?
제일 좋은 거는 그 오일 같은 거 교환하잖아요.
아, 그때 좀 해달라 그러면 돼요?
그렇죠. 그게 제일 베스트죠.
아.
아니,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가면 이거는 좀 지프를 까면 까는 건데, 요 제이엘 루비콘에 이제 달려서 나오는 그 엠티 타이어는 뭔가 좀 하자야.
아, 그래요?
네.
난 순정이 좋은 줄 알았는데, 여태까지.
좋은 메이커긴 하죠. 비에프 굿리치 좋은 메이커인데 뭔가 궁합이 안 맞다고 해야 돼.
아.
편마모나 이런 게 너무 빨리 일어나요. 예, 우리들 입장에선 좋지.
아.
어떻게 보면은, 예, 빨리 갈아야 되니까.
그쵸. 그쵸, 그쵸. 아, 그럼요.
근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아깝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정품 타이어는 하나에 육십이 넘어가요. 정품 타이어 하나, 순정이 하나에.
하나예요? 저 사이즈도요?
그렇죠. 네.
그럼 저는 뭐, 그럼 다 된 거예요, 이 정도면?
일단 오늘은 제가 대충 알았으니까 일단 꿀두피님은 어떤 컨셉이고 어떤 걸 들어가야 될지 제가 아니까 그 아까 본넷, 그 다음에 원하시는 차량 컨셉 사진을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제 친절하게 한번 다시 내서 이렇게 이 부에서 만나죠.
네. 아, 네네네네. 네네네네. 네네네. 네네. 이부에서 만났죠.
세네요. 이건 거꾸로. 이랑 이게 확실해요.
네?
이걸로 하나.
우와. 야, 이거 진짜 높다, 이 차는요.
근데 이 차가 이렇게 높아도 주행감이나 이런 게 완전히 틀려요.
그래요?
위화감이 없어요.
아, 그래요?
우리 다 같이 한번 타볼까요?
대박이야, 대박.
그 육 인치에 사십이면은 주행이 좀 힘들어요.
육 인치에 사십이면요.
예, 왜냐면은 높고 넓고 막 이러잖아요.
네.
노면을 탄다거나 아니면은 좀 불안한데 세팅을 어떻게 하냐 그게 다 이제 좀 되는 거예요.
그니깐요, 그러네요.
소리 안 나잖아요.
예, 이게 그냥 소리예요?
예, 순, 그, 시, 예, 닫아놓은 거.
예. 네. 우와.
이렇게. 지금 또 닫아놓은 거. 소리 안 나죠?
예.
백 킬로미터 남았어! 아! 아, 차가 백 킬로미터 남았어 이게. 어! 우와.
일부러 내가 지금 이제 와일드하게 지금 몰고 있는 거예요.
아, 와. 대박이다. 근데 진짜 여기도 올라가려면 올라가겠네 이 차는요.
그렇죠. 이거 뭐 그냥 올라가는데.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와, 대박.
그러니까 세팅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중요해요. 그만큼 돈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들고 적은 비용으로 큰 효과를 내기에는 좀 힘든 거고, 어느 정도는 투자를 해줘야지 전천후 다 만족할 수 있는.
그러겠다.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승차감 괜찮죠 이거?
너무 괜찮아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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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브레이크 튜닝도 돼 있어요?
아니요, 순정이에요.
순정이에요?
예.
어.
다음에 오시면 더 빠르고 더 재미난 차도 태워드릴게요.
랭글러로요?
예, 이거 두 배 나가는 거?
와.
슈퍼차저 올린 거.
슈퍼차저요?
예.
여기에도 슈퍼차저가 붙는구나.
대박. 언제 들어오고 언제. 저는 또 성격이 급해갖고 우리가 우리는 성격이 급하잖아. 그리고 매주 우리는 캠핑을 나가잖아.
구매까지 하려면은 한 쉽게 얘기하면은 열흘?
열흘.
예.
열흘은 참아야지 누나. 그치? 그 누나 차랑 저 차 같이 넣었을 때 열흘이 아니면 좀 따로.
따로. 예. 저희가 조금 바쁜 업체라서.
아, 그쵸. 마, 많이 바쁘셔.
예. 예.
많이 바쁘셔요 꿀님들.
아닙니다, 아닙니다.
모든 모터스가 솔직히 랭글러 타시는 분들한테는 정말로 얘가 성지. 진짜 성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진짜로.
하도 욕을 많이 먹어가지고.
아, 원래는
<laughs> 예.
아니, 원래, 원래 그래. 인기.
그, 그 유명한 곳일수록 다 선수가 따라오기 마련입니다.
아, 근데 뭐 이 자리를 비워서 말씀드리지만 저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피해 받고 하신 분들한테는 진심으로 사과드릴게요. 근데 제가 다 사람들이 좋고 차가 좋아서 다 받아 보니까 몇 분한테는 피해도 드린 게 사실이에요.
아, 네.
그러니까 그거는 제가 진짜 사과드리고.
죄송합니다. <laughs> 꿀님들, 그러면 꿀두피는 이제 다시 떠날 거고요. 멋진 차로 돌아오겠습니다. 꿀빠!
출발! 끝났어.
아, 이거요?